바람이 빨리 보여? 날아가겠어? 응? 이제 갈게요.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에스디입니다. 어, 저는 지금 저희 집 앞에 산책을 나와 있어요. 어, 산책을 하면서, 아이와 함께 산책을 하면서 최근에 핫하다는 해리단길까지 걸어가 보려고요. 어, 제 뒤로 지금 보이는 아파트가 해운대 엘시티고요. 높이가 이 정도. 그다음에 어, 어, 저쪽에 이마트 보이죠? 이마트. 네, 그 다음에 어, 이런 분위기예요.
자, 제가 오늘 가볼 곳은요, 부산광역시예요. 부산광역시. 자, 부산광역시는 우리나라의 남동측에 있고요. 부산광역시 중에서 특별히 해운대구에 있는, 해운대구에 있는 해운대구의 중동, 좌동, 우동 이렇게 있는데, 중동에 이곳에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이곳. 자, 온통 빨갛죠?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여기서 이 정도까지 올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올 건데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일 편 영상은 이렇습니다. 일 편 영상은 여기만 해도 일 점 일팔 킬로미터가 되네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의 동선입니다. 이렇게 지나가요. 가면서 뭐 마트, 지하철역 등을 말씀드리면서 이 기차 폐선부지를 따라서 이렇게 공원길이에요. 공원길을 쭉 가다가 가다가 우리는 무엇을 만나느냐?
우동 삼 구역, 여기가 우동 삼 구역이에요. 우동 삼 구역 재개발 예정구역이고, 우동 삼 구역은 색깔이 좀 다르죠? 여기까지 경계입니다. 제가 여기 경계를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와서 여기 기존의 해운대 기차역 폐선부지 뒤쪽으로 이제 해리단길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 중에 제가 살았던 또 아린비치 맨션 이야기도 할 거고요. 기대해 주십시오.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이마트랑 바로 또 지하철역이 있어서 어, 살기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해수욕장까지도 뭐 걸어서 한 오 분? 뭐 이 정도 느낌이니까 아이들과 함께 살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우, 잘한다. 잘 보이시나요? 지금 이 길은 어, 기존에 철도였어요. 철도. 동해 남부선이라고 지금 동해 북부선을 이제 개통, 이제 착공하겠다고 국토부에서 최근 보도자료가 나왔죠. 어, 동해 남부선. 저기 동해안과 남해안을 잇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울산에서부터 쭉 와서 예전에 해운대 미포, 그다음에 해운대역까지 기존에 기차가 다니던 길인데요. 이 철로가 폐지되면서 공원이 되었습니다. 어, 집 앞에 이렇게 산책하기에 괜찮은 공원이 있어요. 여기를 쭉 걸어가다 보면 이제 해리단길이 나옵니다. 해리단길. 산책로가 예쁘죠? 무엇보다 마트가 가까워서 좋고요. 어, 지하철역은 어, 정말 편해요. 예전에 여기가 철도가 공원이 되기 전까지는 돌아다녔거든요. 돌아가서 좀 제법 걸었어요. 근데 지금은 바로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분위기, 갈 수 있는 거리. 찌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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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Mother father gentleman이야? 해준이도 젠틀맨.
나도 빠도 예두만.
Mother father gentleman.
나도 빠도 예두만.
Mother father gentleman. 옆에 아파트 단지가 하나 더 있고요. 운동할 수 있는 곳과 조그마한 놀이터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쫙 여기서 이렇게 저쪽이 바로 바로 앞이 지하철역이에요. 까지는 제가 출근하는 길이죠. 지하철로 약 삼십 분, 지하철로 한 삼십 분 정도 될 거예요.
좀 비싸다는 해운대 동원 비스타가 최근에 입주를 했죠. 그리고 여기 롯데캐슬 아파트까지 좀 아파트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보다 아파트가 많이 생겨나서 해운대구 중동이 좀 입주 주거지로서, 주거지로서 입주가 아니죠. 주거지로서 입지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딱 길이 철도길 맞죠? 예, 굽어지는 철도길. 제가 카카오맵 설명할 때 여기 애들이 뛰었다는 곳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철로가 많이 굽어지기 때문에 철로 굽어지기 때문에 애들이 점프하기 좋았어요. 여기 이 정도 스팟에서 좀 더 가면 애들이 여기서부터 슬슬 뛰어내릴 준비를 하는 거죠. 특전사처럼 가방을 앞에 메고 예, 뛰어내릴 준비를 합니다. 음. 동원 비스타 아파트 일 층에 후면이에요. 일 층의 후면인데 어떻게 보면 유동인구가 여기가 더 많을 수 있죠. 그쵸? 왜냐면 해리단길을 끼고 있어요. 비싸게 분양을 했습니다. 일 층 후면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후-, 전면 같은 후면이니까. 자, 이곳이 해리단길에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해운대 옛날 기차역이 여기였고, 자, 딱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해운대 우동 삼 구역 재개발이 진행될 그 사업시행 인가 신청을 넣어놨죠. 이렇게 재개발이 될 곳이죠. 우동 삼 구역 현장이고, 저기 아래쪽이 이제 해운대 푸르지오예요. 푸르지오. 푸르지오라고 스펀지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스펀지라고 야심차게 어, 운영을 했었던 쇼핑몰이 있었어요. 근데 잘 안 됐어요. 잘 안 되면서 결국에는 아파트의 부지로 바뀌게 됩니다. 자, 멀리 커다란 사찰이 보이죠? 해운정사라는 어, 제법 큰 사찰이 하나 있습니다. 저 사찰은 우동 삼 구역 사업구역에선 빠져요. 저런 거 들어가면 어, 사업이 진행이 안 돼요. 왜냐면 저만한 부지를 사업 시행하는 우동 삼 구역 조합에서 제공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 길을 경계로 해서 우동 삼 구역 사업구역과 아닌 곳으로 나뉩니다. 자, 보세요. 딱 이 길. 여기 우측편, 오른쪽은 사업구역에 들어가는 토지이고요. 좌측편은 안 들어갑니다. 그럼 이 좌측구역은 아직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남아있고요. 이 우측구역은 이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이 상향이 되어 있죠. 재개발 때문에. 어떤 땅이 더 좋을까요? 뭐 사람에 따라 의견을 달리할 수 있지만 남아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길을 물고 있는 상권이 발달한 상업지대가 좋은 땅이 될 것입니다. 물론 아파트가 좋지 않다는 말은 아니고요. 아파트는 이제 아파트로서의 기능을 하는 거고, 이제 그 맞은편에 이삼천 세대의 배후지를 둔 상권이 발달을 하는 거죠. 이 발달된 상권에 심지어 외지인들이 와서 먹어주고 즐겨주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죠. 아, 옛날에 제 친구네 떡방앗간이 여기 있었는데 방앗간은 아직도 있는데 그 친구네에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방앗간도 있고. 여기가 해리단길 시작이에요, 여러분. 뭐 별거 없네 하겠지만 가서 보면 이제 별게 많아요. 기존에 이 층의 단독주택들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예쁘게 외장을 조금 바꿔주고 해서 뭐 카페가 생기고요, 음식점이 생기고요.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찾아가는 재미가 있는 가게들이 인기가 있죠. 보시죠. 변화되는 과정이 보입니다. 이런 주택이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매입을 하셨거나 아니면 기존에 매입해 두신 곳에 결국 이렇게 일 층에 H빔으로 보강을 한 뒤에 상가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느낌. 여러분, 제가 핵심적인 장소를 이제 안내합니다. 어떤 변화냐. 옆에 지금 왼쪽에 흔히 말하는 블록으로 담장이 보이죠? 벽돌이 아닌 블록 담장이 보이는데 여기가 뚫렸어요. 여기가 뚫리면서 저기 저기 지하철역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를 예전에 오기 위해서는 한 오 분 이상을 더 걸어야 됐어요. 근데 폐선이 되고 나서 담장 하나 뚫리는 바람에 여기가 생겨난 겁니다. 놀랍죠, 여러분? 이게 흔히 말하는 센터, 센터 털린 거예요. 제가 이 동네에서 삼십 년 이상 살았어요. 삼십 년 이상 살았다기보다 삼십 년 이상 봐왔죠. 뭐 여덟 살 때부터 제가 살았고, 근데 이렇게 바뀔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기 비만 오면은 막 비에 땅이 잠기던 침수구역이었거든. 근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금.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 등을 고려하실 때 자기 동네를 먼저 제일 잘 보셔야 돼요. 무조건 멀리 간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관리도 안 되고 힘든 게 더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정표. 제가 이 길을 만드신, 이 길의 명칭을 만드신 분을 알아요. 해리단길, 경리단길, 황리단길, 갱리단길. 저 갱리단길을 잘 모르겠어요. 황리단길은 경주, 경리단길은 서울. 이렇게 이런 거 하나가 상징적인 곳이 되죠. 상징적인 스팟. 여기 보면 이렇게 골목 안쪽으로 맛있는 식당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자, 여기 또 하나 보여드릴 곳은, 네, 여기 산후탕이라는 목욕탕인데요. 뭐 제가 어릴 때 목욕했던 어리, 목욕탕인데 이 김밥 재료 전문 보이죠? <gasps> 여기서 제 동생이 물론 임차긴 하지만 미용실을 했었어요. 진짜 여기서 여기서 <gasps> 그때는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지금까지 했으면 뭐 권리금이라도 받았겠죠. 아무튼 이런 느낌. 다 털린 거예요 지금. 이 보시면 보세요. 아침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고 있어요. 그쵸? 예쁜 카페, 벌다방 커피래요. 비커피. 이거 보세요. 이런 거 하나 있어주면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죠. 이게 스팟이 되는 거라고요. 상권은 이렇게 발전시키는 거예요. 대단해요. 저기 코지 하우스라고 된 곳은 예전에 아린비치 슈퍼가 있던 자리인데요. 말 그대로 아파트, 조그마한 아파트 슈퍼였어요. 근데 저렇게 바뀌었어. 그리고 제가 어릴 때 살았던 오 층짜리 아파트, 엘리베이터 없어요. 음. 근데 그때는 이렇게 좋은지 몰랐지. 그때는 그냥 조그마한 아파트였는데 너무나 훌륭한 입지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집을 사랑하셔야 돼요. 애착을 가지시고 뭔가 기회가 있을 수 있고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사람들이 찾아와야 돼요. 무조건 내 집 앞은 잘 될 거야는 안 돼요. 사람들이 찾아올 만한 거리가 있어야 돼요. 이 건물의 어떻게 보면 후면이죠. 여기가 이 도로가 없었던 도로입니다. 근데 계획도로가 이제 도로 개설이 되고 나서 이렇게 보세요. 건물 후면이, 건물 후면이죠. 누가 봐도 건물 후면이에요. 후면이 전면으로 바뀌는, 이게 부동산의 변화예요. 그쵸? 사진관도 있고요. 키친, 뭐 해서 뭐 여러 카페들, 팬시한 느낌이죠.
정말 놀랍죠. 후면이 전면으로 바뀌는 변화. 여기 뭐 뉴스에도 나오고 이제 문제가 됐던 스팟이 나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얀 선 보이죠? 하얀 선. 하얀 선 주차선처럼 꺼놓은데 여기가 경매로 누군가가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는데 그때 바리게이트를 막 설치를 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를 다 가렸었죠. 여기를. 근데 결국, 결국 걷어냈습니다. 어, 인간 승리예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해결되나 했는데 구청과 어떻게든 무슨 이야기 오고 갔겠죠. 잘 해결됐어요. 지금은 다시 뚫렸습니다.